여기 여기 아래 차, 차들 있나 많냐?
아니, 그게 그렇게 많이 없는데요?
아, 여기도 화장실 큰 거 있다 그러는데 이 안에더라.
여긴가 보네. 여기 공중화장실 여기네.
여기도, 화- 어, 여기도 화장실 큰 거 있다 그랬거든? 저, 저, 아저씨, 저 아저씨가?
음, 여기네 마트.
여기네. 여기도, 여기도 화장실 크네. 이리 와. 여기, 어차피 저기나 여기나, 그지?
저기, 저기랑 여기랑. 어.
여기가 더 깨끗하다 그랬어. 크고.
여기가 훨씬 낫네. 한국마트라고 되는데? 장작도 팔아.
세수 좀 하러 와요.
자꾸 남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.
예.
이만 오천 원 같은 이만
아유, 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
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여기.
아, 팔 빠질라 그래, 이제. 팔 들어봐.
<laughs> 줘.
아, 이-
줘, 줘, 줘.
아우, 팔.
<laughs> 배 들어왔어. 우와.
그냥.
로빈 깡깡. 까꾸, 로빈아. 루비. 아이고, 기다려. 엄마 아빠 여기 짐 정리하고 꺼내줄게. 알았지? 기다리고 있어. 아이고.
있는 거 좀 빼. 됐네. 사이즈.
음.
사이즈 됐어.
너.
야, 누가, 누가 싸우래?
루비 왜 화내?
이놈의 새끼. 누가 왜 싸워? 싸우지 마.
로빈 먹고 있어? 아이, 맛있어. 안 먹는데요? 고구마가 맛이 없나 봐. 발로 닦고 먹어야지. 안 그러면 다 떨어지잖아.
아니, 아까는, 아까는 호박이었어.
어! 어, 떨어질 것 같아. 떨어져. 아!
아, 조심해.
엄마 먹어야지. 로빈도 닦고 먹어라. <laughs> 손가락을 왜 물어?
넌 날지 못해. 갈매기 엄청 많아. 난리나.
또 갈매기랑 또 친구하자고 할 수도 있지.
괭이 갈매기야. 고양이 소리 난다 그래서.
<laughs>
야, 니, 니.
겁나 웃기네. 밥이 설익었으면 어떡하지? 오, 오, 떨려. 오!
퍼봐, 밥을.
어, 오빠! 설 익었어.
아씨, 물이 작았네.
그랬나봐.
물 좀 더 넣고 다시 해봐. 칠선 눌러봐. 물을 더 넣고 칠선 눌러. 어?
물 좀 더 넣고? 원래 여기다 소주 좀 넣어가지고 해야 되는데.
아, 내 물을 솔솔.
뭐 만둣국에 넣고 끓여, 끓여서 먹어도 되지 뭐. 맛이 왜 이렇게 힘들어? 양념치킨 맛 나. 비, 줄까? 말까? 줄까? 말까? <laughs> 줄까? <laughs> 미안. 장난치고 싶었어. 로빈 입 찢지? 바람 많이 분다. 그치?
춥다, 봐봐. 이거 춥다 했잖아. 추워?
난 좋게 갖고 왔지롱.
춥네.
로빈아, 엄마 봐봐. 로빈, 엄마 봐봐. 아, 이뻐.
브리가로. 소주 먹어야지. 소주가 안 시원해. 시원시원해. 니 맥주는 저기, 나.
네.
반찬 너무 싸주죠? 난 다, 다, 다 말아, 말아버릴 거야.
아예 다? <gasps> 다 먹을 수 있어요? 아, 그럼 거기다 덜어 먹으면 되겠네. 그 그릇에다가.
아까 저기 재활용 버리는 데 있더만, 쓰레기. 화장실 옆에.
음. 근데 어차피 집에 갖고 가야지.
다음에는 여기 와서 회를 떠다가 회를 먹어야겠어.
루비 쳐다보는 거. <laughs> 루비야, 안 돼, 너는 이제.
이따 좀 이따 찍어야지.
로빈 오 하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. 로빈아, 불 들어온대. 오, 불 들어왔어?
아, 아하, 아하, 아.
딱 잡았어. 로빈아, 더 꽉 물어야지. 우와. 다시 물이 빠지기 시작했어? 로빈. 깔끔. 와! 로빈! 로빈아, 꽉 잡아요. 까꿍. 싸우지 말라고, 루피야. <laughs> 진짜. 어우, 이제 왼수들 진짜.